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이수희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동생이 배드민턴을 치자고 하더라고요.
언니, 내가 배드민턴을 좀 잘 치거든? 혹시 나한테 졌다고 막 울지 말고. <laughs>
흥, 뭐래? 싶었지만 일단 쳤는데 나 원참 잘 친다더니 더럽게 못 치더라고요.
한 번만 다시 해. 한 게임 더 하자고.
한 게임 더 해봤자 실력이 뭐 바뀌나요? 물론 제가 또 이겨버렸죠.
다시 해, 다시 해.
야, 재미없어. 너 어디 가서 배드민턴 잘 친다는 소리 하지도 마.
아닌데, 나 잘하는데.
야, 너 나한테 안 돼. 타일러, 궁금합니다. 왜 짜증이 나 있지? 너 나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 할 때 우리가 너 나한테 안 돼 이렇게 말하잖아요. 진미영어는 뭐예요? 전수경님이 동창들이랑 옛날 얘기하다가 궁금한 건데 저 어렸을 때는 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 같은 거 했거든요. 미국에서도 잠자리, 딱정벌레 같은 거 채집하고 그러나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일단 곤충 채집 뭔지 알죠?
네. 네네.
어, 나비, 뭐 잠자리, 저 초등학교 때 했어요.
네네.
매미 이런 걸 채집해가지고 이제 붙여서 이제 동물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냈다.
네. 네네. 아.
어, 이렇게 이제 보내 숙제를.
잠시만요. 잡았다가 죽여가지고 붙였다고요? <laughs> 그거 동물하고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아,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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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죽어, 죽어 있는 거를 찾아, 찾았어요.
<laughs> 죽어 있는 거를 찾아내는 거예요?
예, 예.
<laughs> 네. 네, 우리는 채집하지를 않았어요. 네.
아니, 그런 건 없고요.
네. 채집은 버몬트에서는 풀어주지 않는 게 잘못됐다라는 식으로 가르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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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채집은 잘 안 하죠.
그렇군요. 응?
네.
문화의 차이를 또 배워보는 시간이었어요.
네, 네, 네.
<laughs> 자, 오늘 표현. 넌 나한테 안 돼. 이게 상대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너무 진짜 하수야. 너무 낮아. 이걸 영어로 바꿔보는데 일단 you are low.
You are low. 그렇게 쓰지를 않아요. 반칙하면서 뭐 비도덕적이고 비리를 통해서 어떤 뭔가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거를 이제 low.
아, 음. 아, 그래서 when they go low.
되게 예, 그쵸.
그럼 이렇게 볼게요. You are under my level.
어, 어, 나쁘지는 않아요.
어, under my level인데 under야.
예.
예.
네네. 근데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근데 스트레스는 있어요.
<laughs> 그죠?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배드민턴인데 you are under my level.
예.
<laughs> 아니면 이거 할게요.
그쵸. 예.
상대가 안 된다고 가볼게요.
네.
You can't be, 넌 될 수가 없어. My competitor.
You can't 너무 좋았어요.
아니면 you can't be competition.
아, 그렇죠.
경쟁을 할 수가 없어 넌.
예.
아, 거의 다 왔나요?
네, 거의 다 왔어요. 예.
Almost there. 그럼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You can't beat me.
One more time, please.
You can't beat me.
You can't beat me, beat me. 자, beat 스펠링은요?
Beat. B E A T. Beat.
자, 이게 이 단어 무슨 뜻이에요?
Beat는 때리다, 이기다 이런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넌 날 이길 수가 없어.
네, 맞아요.
너 날 부실 수 없어.
네, 맞아요.
자, 그럼 여기 또 질문. You can't beat me를 배웠는데 beat me라는 표현 있잖아요.
네. 네?
B E A T 하고 S 붙어서 beat me.
아, 그거는 it beats me인데요.
어, it beats me.
네, it beats me. 에, it beats me 이렇게 억양이 이렇게 이, 음, 에, 이렇게 하면은 모르겠다.
어, it beats me. I don't know.
전혀 모르겠어요. 에, 네, 그쵸.
오, 그럴 때 너가 날 때려봐.
맞히 맞춰야 되는데 못 맞춰가지고 진 거예요. It beats me.
아하.
잘 모르겠네요.
아하.
에, 전혀 모르겠어요. 전혀 못 맞히겠어요. 이런 느낌.
음, 그것도 덤으로 이제 beat, 이 beats me도 알아두시고 오늘은 beat는 이제 이기다, 부시다 이런 거니까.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타일러, 이 you can't beat me 이거는 이 말 들어도 이거는 기분이 안 나빠요?
나쁠 수는 있는데 beat라는 단어 때문에 나빠지는 건 없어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이수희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